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전문 채널 벳몬스터입니다. 정확한 경기 분석으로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 적중의 기쁨을 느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부탁드립니다. 십이월 육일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웨스트햄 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경기 분석. 웨스트햄은 우수한 체격 조건, 정밀한 킥 능력 등으로 무장한 중상위 전력이다. 주중 일정을 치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꽤 준수한 대응을 할 가능성이 높은 이유로 우월한 세트피스 능력을 꼽지 않을 수 없다. 지난 아스톤 빌라와의 격돌에서도 선제 득점을 코너킥 상황에서의 득점, 결승골을 크로스에 이은 헤더 득점으로 마무리했다. 참고로 웨스트햄이 만들어낸 올 시즌 세트피스 득점은 무려 네 골이며 세트피스로 인한 실점은 단 일 실점 없는 클럽이다. 적절한 시점에 안토니오가 복귀했다는 점도 고무적인 요인이며 보엔, 코우팔, 마수아쿠, 벤라마, 크레스웰 등 좌우 측면 천병들의 시너지도 한껏 물이 올랐다. 홈 이점 등을 고려할 때 근소한 차의 리드를 선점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실제로 솔샤르 감독과의 전적 역시 우월하다. 반면 솔샤르 감독이 웨스트햄을 만났던 네 경기에서는 일 승 일 무 이 패로 성적이 다소 나빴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파리 생제르맹과의 중요했던 챔피언스리그 조별 예선 오 차전 일 대 삼으로 홈 일정에서 패했다. 체력적으로도 힘든 승부였고 경고 및 퇴장이 난무했던 거친 환경이었다. 가뜩이나 피지컬이 좋은 웨스트햄과의 격돌은 꽤 큰 부담이 될 수 있겠다. 카바니는 상황에 따라 세 경기 출전이 불가능한 상태이다. 카바니 카드를 활용할 수 없다는 전제하에 본 일정의 향방을 살펴봐야 할 것이다. 지난 일정에서 래시포드가 급작스러운 부상을 당했고 쇼 나존스 등이 부상 악재로 꼽힌다. 맥토미니, 페르난데즈 등 주요 자원들의 페이스가 나쁘진 않지만 이들의 체력적 부담을 나눌 만한 옵션들이 제 몫을 못하고 있다. 올 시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원정 경기 능력은 매우 뛰어나다. 현지 해설자 역시도 원정에서는 전혀 다른 클럽이라며 칭찬했을 정도. 다만 카바니의 출전 가능성이 모호하고 주중 일정을 치렀다는 점, 여기에 래시포드 이탈이라는 치명타까지 받고 있다. 이러한 환경이라면 웨스트햄의 운영 효율이 극대화될 수 있으리라 보고 웨스트햄의 승리를 예상한다. 벳몬스터가 추천하는 상세한 조합픽과 더 많은 분석픽은 영상 하단 소개글에 더 많은 벳몬스터 분석픽 보러 가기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